사실 제가 완전 찐 문과거든요. 코드잇의 강의는 대학 강의보다도 쉽게 이해가 됐고 공부하기도 편했습니다. 저는 코드잇 덕분에 컴퓨터학과 부전공을 할 때 전부 A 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론트엔드 개발자를 맡고 있는 이재하입니다. 저는 저만의 서비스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코딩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코드잇을 수강한 후에 만들어 본 뉴스레터 웹사이트인데요. 위클리 호박너구리는 매주 발행되는 종합경제 뉴스레터로 많은 분들과 유익하고 도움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드잇을 한번 접하고 나니까 이제 다른 서비스는 사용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코딩을 공부하면서 몇 가지 서비스를 이용해 보았는데 코드잇이 확실히 커리큘럼이 탄탄하고 사용하기 이쁘고 편했어요. 코드잇 강의 덕분에 코딩 테스트도 통과하고 개발자도 됐으니까 뭐 가장 큰 도움이 된 거겠죠? 정말 많은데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강의를 선택하겠습니다. 교육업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강의 퀄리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코드잇의 강의는 제가 들었던 어떤 수업보다도 심지어 뭐 대학 강의보다도 쉽게 이해가 됐고 공부하기도 편했습니다. 저에게 코드잇이란 스마트폰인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뭔가 다양한 정보를 배울 수 있다는 점도 코드잇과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제가 인턴 했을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천 개가 넘는 페이지에 이미지와 제목을 정리를 해야 했습니다. 그때 코드잇으로 코딩을 배운 덕분에 다른 인턴분들이 일주일 걸렸던 일을 저는 하루 만에 끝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저는 코드잇 덕분에 컴퓨터학과 부전공을 할 때 전부 A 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완전 찐 문과거든요. 경영학과인데 코드잇이 아니었으면 부전공하기 꽤나 어려웠을 것 같아요. 개발자이거나 개발자와 일해야 되는 분들에게 코드잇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개발자와 소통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개발 지식이 약간이라도 있는 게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거든요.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들으시면 절대 후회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저는 코드잇이 아니었다면 사실 지금 개발자가 아예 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코딩 공부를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코드잇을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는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